안녕하세요, 민군입니다. 오늘은 육십만 원을 지원받아 상표권을 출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셀러가 상표권을 가지고 있으면 셀링을 하는데 여러모로 도움이 되는데요. 상표권을 셀프 신청하는 건 비용이 적게 들긴 하지만 절차가 간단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안전하게 변리사를 통하면서도 비용을 들이지 않고 무료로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신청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중소기업 확인서를 발급받는다. 중소기업 현황정보시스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개인 또는 기업으로 회원가입을 합니다. 그리고 로그인 후 메인페이지 상단 메뉴에 보이는 중소기업 확인서 발급 신청을 클릭하고 하단의 신청서 작성을 눌러 내용을 입력 후 저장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지식재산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완료합니다. 신청 페이지에서 지원사업 신청 확인을 클릭합니다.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. 소상공인 정보 등록을 클릭합니다. 내용을 입력 후 확인을 누릅니다. 휴대폰 번호 인증을 완료 후 지원사업 신청 이동을 클릭합니다. 여기서 교육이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교육을 이수하지 않으면 이십 퍼센트 자기부담금을 부담해야 합니다. 그런데 온라인으로 간단하게 소상공인 아이피 인식 제고 교육을 들으면 이십 퍼센트 자기부담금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. 교육 이수 메뉴에서 아이피 역량 강화 무료 온라인 교육을 클릭 후 동영상을 시청합니다. 서류 등록 수정 버튼을 클릭 후 제출 서류를 작성 후 첨부합니다. 그리고 완료를 누르시면 신청이 최종 완료됩니다. 신청을 잘 완료하셨나요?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셀링을 하시는 데 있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